하지만 알아낼 방법을 찾을 거야.
바로
깨어난 후 혼자 밖을 떠돌다가 두 달 전 널 만난 거지.
어, 보면서 리세마라 바로 들어갈게. 리세 해야지. 이런 게임은 리세가 무조건인데.
그땐 정말 고마웠어. 네가 아니었으면 나 물속에서 익사했으려나. 그러니까 열심히 가이드해줄게.
아, 이 오성 나올 때까지 갑니다. 오성. 오성 뽑을 때까지. 처음이니까 이번 판은 좀 오래 걸리겠지? 지금 십삼 분부터 시작이니까. 빨리 따라가자. 아, 근데 그래픽 너무 아름답고 예쁘다. 이건 조금 더 시점을 늘릴 수는 없나? 이를 눌러. 와, 타격감 보소? 이렇게 오면 안 되나? <laughs> 아, 이게 자유도가 높으니까 내 맘대로 가, 길을. 그냥 이거 노란색만 보고 가는 거야. 이거 다 말해야 되나, 얘네? 에프 삼을 눌러서. 응? 어, 한 지금 오 레벨 달성해가지고 첫 뽑이에요, 첫 뽑. 과연 여기서 오성 바로 나오면은 나는 사실 더 이상 리세를 할 필요가 없어요. 벤티는 여기서 안 나오지. 벤티는 여기 픽업 뽑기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벤티는. 음.
같이 힘내요. 정말 기뻐요. 아,
야, 노란색 보여야 된다고 하지 않았니? 야, 제일 안 좋은 애가 바바라라고 하지 않았니? 아, 노엘은 무조건 주는 거야? 아, 바바라 쓰레기라고? 일단 한번 계속 진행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. 이거, 이건 그냥 <laughs> 이렇게 지나가는 건가? 잠깐만.
반칙이야. 아, 으.
잠깐만, 나 죽겠다, 여기다. 여기서 죽겠다. 잠깐만. 어떡해! 잠깐만. 이 번, 일 번, 일 번. 야. 이렇게 끼는 사람 분명히 있었을 건데. 개발자 형님들 꼈습니다. 이거 어떡합니까, 여기서. 껐다 켜야 되나, 이거? 됐다, 칠! 됐다, 됐다! 벤티 나오면 그냥 리세 안 할게요. 여러분들이 리세 보고 싶어 해도 뭐 벤티 나오면 그냥 안 할게요. 아시겠나요? 아시겠냐고요? 이미 나왔으니까. 나와라, 팬티. 그렇다! 뭔가 보인다. 노란 거.
금색 안 뜨면 오성 아니야? 아, 그럼 나 망한 거야? 나 망했어? 첫 계정! 실패. 와, 이거 진짜 더 개노가다네? 야, 삼만 원에 사십 분이라고? 아, 저거 한 번 누르는데 삼만 원이야? 삼만 원? 아, 그래도 오늘 약속을 했는데, 여러분들. 나 리세마라로 하기로. 삼십 분 찍는다. 삼십 분 컷 한다. 삼십 분 컷. 간다. 스토리도 재밌는데 나중에 따로 보시면 됩니다. 음, 기원이 열렸다. 첫 번째 뽑기 간다.
어디 가는 거야?
제가 지켜줄게요.
여기서부터 노란색이 나와야 되는 거지. 오성 나오려면. 안 나왔잖아 또. 일단 벤티까지 가보자.
얌전히 있어.
오케이 오케이.
와우, 네가 잘 사당에서의 전투는.
빨리 깼지? 빨리 빨리 빨리. 야, 왜 칠 안 돼? 나 미치겠네. 아, 아, K한테 보고 해야지 칠 된다. 맞다 맞다 맞다. 칠! 오케이! 오케이! 간다! 한 방에, 한 방에 팬티. 아, 이번에 두 번째, 두 번째 리셋. 어, 이번에 오십 분 정도 걸렸네요. 그러니까 영 점 육 퍼센트 확률로 계속 뚫어야 되는 거야. 그지? 누적이 안 된다. 그러니까 이게 누적이 안 되니까 나중에는 그냥 돈 주고 뽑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진짜로. 아, 망했다. 맞지? 이러면 안 나온 거라며. 아니, 바로 시작부터 망했네. 뭐야, 얘는. 아우, 그 쓰레기라고 평가했던 애 아니야, 베넷? 아, 뭘 걍 키워. 이번에 루트를 다시 한번 짜보자. 육천사백팔십 개 십일만 구천 원이야? 아니야! 아니야, 리세할 거야. 어우, 지겨운 애들 또 해야 돼. 세 번째입니다.
돌발 상황인가?
아, 또 지, 야, 또 망했어!
당신이 바라는 대로.
어? 야, 노란색 안 나오면은 끝이라며. 처음부터 아예 그냥 오픈부터 시작부터 진짜 끝이야. 어? 나왔어! 어? 잠깐만, 각청? 벤티까지만 나오면 끝이다. 벤티가 영 티어면 가청은 일 티어래. 넌 뒤졌어. 큐!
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.
우와!
와, 그냥 어? 이제 진짜 중요한 거. 제일 중요한 거 바로 그거. 바로 그거 벤티 뽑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여기서 또 벤티가 나와준다면 진짜 이거까지 나오면 대박인데. 아, 개망 망이야. 아니, 각청이 있는데 이거 버려? 아니, 둘 다 가질 때까지 리세를 어떻게 해요, 여러분. What? What the fuck? 요거 십, 십일만 구천 원 요거만 딱 사가지고 이걸 사갖고 이제 이걸 이제 할 거예요. 자, 지금부터 리세마라 세 번 한 계정. 지금 세 번 하는데 지금 세 시간 걸렸거든. 세 시간 반 걸렸거든요. 세 번 하는 동안 지금 리세마라 효율이 너무나 떨어진다는 우리 시청자들의 의견을 즉, 즉각 반영하여 어, 가청이를 뽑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진짜 가청이를 한 마리 뽑았기 때문에 벤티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한 번에. 노란 불빛! 가자! 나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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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한 방에! 잠깐만! 밴스 나왔어! 바로 팬티! 나왔지? 나온 거지? 노란 색깔 나왔잖아, 방금. 설마! 오성 아니야? 오성 주는 거 아니야? 아, 하나 확정이라고? 한 방에 벤티 나오나요, 이거? 어, 설마. 어, 야, 가청이요. 벤티까지. 단 원 클릭만에 금손, 금손입니다. 뽑자마자 바로, 어? 구경은 해줘야지. 얘네 몰이, 몰이 사냥이 좋다면서. Q 한번 써볼게. Q.
도망갈 생각 마.
와, 이 상태에서 너무 좋다. 벤티.